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성남 중원구 국회의원 이수진입니다. 지난해 간호법이 제정되어 올해 6월 시행됐지만 간호 현장의 변화는 미진합니다. 오늘 저는 간호사 1인당 적정 환자 수 법제화를 위한 간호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합니다. 간호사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병원 베드 사이를 쉴 틈 없이 뛰어다니며 환자 간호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쏟아지는 업무로 환자와 보호자들에게 잠시만요 라고 답해야 할 때면 어김없이 자괴감이 밀려듭니다. 사람을 돌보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한 간호사의 사명이 병원 현장에서 꺾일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간호사가 떠나지 않게 환자를 온전히 돌볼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과 법적 제도가 마련되어야 합니다. 이미 여러 나라에서는 간호사 대 적정 환자 수 비율을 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경우 간호사 1인당 5명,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와 호주 빅토리아주는 간호사 1인당 4명으로 법제화돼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상급 종합병원 기준 간호사 1인당 16.3명으로 선진국에 비해 최대 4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간호사 배치 수준을 높이면 간호사 만족도를 높여 이직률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환자 사망률 감소와 환자 만족도에서 확실한 효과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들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간호사 1인당 적정 환자 수 법제화는 숙련된 간호사가 더 질 좋은 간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더는 잠시만요 라고 말하고 싶지 않다는 간호사들의 염원과 더 촘촘한 간호 서비스를 받고 싶다는 환자들의 바람을 담았습니다. 이 염원과 바람을 담아 이번 간호법 개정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